안녕하세요. 박원경 변호사입니다. 성범죄 피해를 당하고 수사기관에서 충분히 진술을 하고 그랬음에도 법원에서 증인으로 출석을 하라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 출석을 하라 그러는지, 그리고 또 출석을 하면 이제 증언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증언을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관해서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충분히 피해 진술, 경찰에서도 진술하고 검찰에서도 진술했는데 사건 법원으로 넘어갔다고 문자든 이게 통지를 받으셨지 않겠습니까? 근데 갑자기 이제 법원에서 증인으로 출석해야 된다고 연락을 받으면 굉장히 좀 당황하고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수사를 받을 때는 경찰 앞에서만 얘기를 하면 되는데 법정 같은 경우는 피고인도 있을 수 있고 검사도 있고 여러 사람이 있다 보니까 편한 마음으로 진술하는 게 쉽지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굳이 성범죄 피해자를 법원으로 불러서 조사를 하는 경우는 어떤 경우일까요? 이제 경찰과 검찰에서 수사했던 그 자료들은 이제 가해자를 이제 법원 형사재판으로 기소를 하면 수사 기록을 검사가 이제 법원에 증거로 제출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가해자, 피고인 측에서 이 범행을 부인할 경우에는 성범죄 피해자가 증인으로 이제 출석을 해서 법원에 증인으로 출석해서 경찰 및 검찰에서 진술한 내용이 모두 맞고 사실이다 라고 해야지만 그 수사 기록이 증거로 이제 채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과정에서 가해자 측 변호인, 피고인 측 변호인이 성범죄 피해자에게 실제 성범죄 사실이 맞는지 이를 추궁하는 이제 질문들을 하는 겁니다. 이걸 이제 반대신문권이라고 하는데, 이 부분은 이제 가해자 측에서 무죄를 입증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절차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법원에서도 보장을 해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범죄 피해자가 이제 법원에 증인으로 출석하는 경우는 기본적으로 가해자가 성범죄 범행 사실을 일부라도 이제 부인을 할 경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애초부터 이제 수사 진행 사항들을 피해자로서도 충분히 리뷰를 해보고 있었다라고 한다면 가해자가 범행 부인하니까 재판 가서도 범행 부인할 것이고 나는 이제 증인으로 나가서 증언을 해야 된다라는 걸 예상을 할 수가 충분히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가해자가 이게 범행을 인정을 하는 경우에도 이제 판사가 이거 좀 피해자를 좀 직권으로라도 좀 불러서 물어봐야겠다. 아주 예외적인 경우입니다. 그리고 그럼 성범죄 가해자가 재판에서 범행을 부인한다라고 하면 여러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범행을 부인한 유형은 제일 먼저 나 그런 접촉 자체가 없었다. 성관계도 안 하고 접촉도 없었다. 스치지도 않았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만원버스나 지하철에서 추행당했다고 이게 그런 사건에서는 내가 가해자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 가해자인데 피해자가 착각하는 것이다. 이런 주장을 할 수도 있겠고요.
또 이제 성적 접촉은 인정을 하지만 내가 고의가 없었다, 혹은 뭐 실수로 접촉했을 뿐이다, 이런 식으로 주장하는 유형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기억 안 난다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나도 술 취해서 성관계나 어떤 신체 접촉이 있었는지 잘 모르겠고 또 없었을지도 모르겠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주장을 하는 경우도 이제 피해자가 법정으로 나와야 되는 이런 경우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제일 먼저 성범죄 피해자로서 이게 증인 소환에 응해야 되느냐, 이게 의문인데 <clears throat> 피해자가 미성년자나 뭐 어떤 장애가 있다라고 한다면 증인으로 소환되지 않고도 경찰에서 영상 녹화를 통해서 조사를 진행한 그 영상 녹화물로 증인신문에 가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다면 일반적으로 다 출석을 해야 되고, 또 미성년자나 장애인이라고 하더라도 또 법원에서 어떤 심증 형성이 잘 되지 않는다 라고 한다면 증인으로 부르는 경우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나와서 증언을 하셔야지만 그 부분이 본인이 피해 진술한 부분이 증거로 채택이 되고 가해자가 이제 유죄 판결을 받을 근거들을 만들어 주기 때문에 출석을 하셔야 되고, 또 출석을 하지 않는다면 이제 과태료를 처분을 받거나 또 구인을 강제로 구인되거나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가야 되는 거면 어떻게 나가서 효과적으로 말을 할 것이냐, 이 부분에 좀 중점을 두는 게 맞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증인 신문 절차에서 나간다고 한다면 법정에서 이 증언 자체가 재차 또 피해 진술을 얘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또 2차적인 가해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실제 2011년 6월에 성폭행 사건 피해자인 20대 여성이 법원에 출석해서 증언을 했는데 판사로부터 뭐 평소 행실을 좀 추궁당했었나 봐요. 그래서 바로 다음날 유서를 남기고 자살한 사건이 발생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안타까운 사건이 발생한 이후에 법원에서는 증인 지원 프로그램도 만들어서 성범죄 피해자가 증인으로 출석하고 증언하는 과정에서는 뭐 심리적 안정을 돕고 또 2차 피해를 방지하기 위한 여러 제도들을 마련을 했는데, 법정 증언 가해자랑 대면을 하지 않도록 해줍니다. 그래서 법원 사정에 따라서는 가해자를 퇴정시킨 상태에서 증언을 하기도 하고, 아니면 법정이 아닌 화상 증언실에서 법정이 아닌 이 중계 녹화하는 식으로 증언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뭐 같이 있는 자리라고 한다면 이게 어떤 차단막을 설치해서 얼굴 보지 않고 좀 피고인은 말을 하지 못하게 한 상태에서 증언을 시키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증언을 하는 순서는 이제 뭐 검사가 먼저 물어봅니다. 검사는 이미 수사 과정에서 진술한 피해 진술한 내용 중에 개략적으로 물어보니까 크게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다 아는 내용, 진술한 내용 확인한 차원에서 물어보고, 그 다음에 이제 가해자 측 변호인이 반대 신문을 하는데 여기가 좀 문제입니다. 근데 가장 기본 베이스는 성범죄 피해자가 수사기관에서 진술한 내용들을 바탕으로 해서 그거의 모순점이나 비일관성이나 뭐 비상식성 이런 것들을 자꾸 캐물어서 거짓말한 거 아니냐, 착각해서 말한 거 아니냐, 이런 부분들을 도출해내는 게 이제 반대 신문인데, 그렇게 해야지만 수사기관에서의 피해 진술을 증거로 채택을 못 시키게 하고 무죄 판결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피해자 입장에서는 주의해야 될 사항들을 지금 몇 가지를 좀 설명을 드리자면, 원래 잘 하려고 하면 잘 안 되는 게 증인으로서의 진술 요구입니다. 그래서 잘해야 된다는 강박관념 가지고 하다 보면 괜히 없는 말을 만들고 답변하기보다는 뭔가 변명을 하고 자꾸 해명하려고 들려면 이게 조금 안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어차피 성범죄 피해자는 경찰 조사나 검찰 조사 과정에서 이미 상세한 피해 진술을 했기 때문에 그 모든 상황을 증언해서 또 다시 얘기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는 판사가 모르는 건 당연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가해자가 범행을 부인한다면 판사는 해당 사건의 수사 기록을 보지를 못합니다. 아직은. 그래서 볼 수 있는 거는 검사의 공소장이랑 그리고 또 가해자 측 변호인이 제출한 변호인 의견서가 전부입니다. 따라서 사건 내용에 대해서는 잘 모를 수밖에 없어요. 피해자가 법정 나와서 증언을 한 이후에 이제 수사 기록을 판사가 이제 받을 수가 있는데 그 내용을 보면 아, 이 전체적인 맥락이 이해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직 피해자에 대한 증인신문 전에 수사 과정에서 피해자가 뭐라고 진술했는지 이거는 모를 수밖에 없고 당연한 겁니다. 따라서 뭔가 판사가 모르는 것 같다, 모르는 상태로 엉뚱한 질문을 하는 것 같다, 이거 가지고 걱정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는 사실을 얘기하는 게 중요합니다. 당연한 얘기고, 그리고 또 불리한 부분을 일부러 감추는 것은 전체적인 증언의 신빙성을 굉장히 낮아지게 됩니다. 이제 성범죄 피해 사실이 누가 봐도 당연하다면 가해자가 일부러 위험 부담을 안고 범행을 부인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성범죄 사건에서는 관점에 따라서 유리한 부분, 불리한 부분이 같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피해자 진술과 주장이 받아들여지면 족한 것입니다. 따라서 애매한 부분을 굳이 자신에게 유리하게 해명하고 아, 그건 그게 아니다 라는 식으로 추측성 답변을 해서 이렇게 하는 거는 굉장히 좋지가 못합니다. 그래서 불리한 부분 불리한 부분대로 가고 유리한 부분은 유리한 부분대로 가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유리하면은 이제 이기는 것이죠. 가해자가 유죄 판결이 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좀 주의할 부분은 이제 수사기관에서는 이제 경찰 처음에 이제 뭐 피해 신고를 하거나 고소장을 제출할 수 있겠죠. 그리고 피해 진술을 이제 경찰에서 최초 피해 진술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뭐 추가로 추가 조사를 할 수가 있고 또 검찰에서 또 부를 수가 있겠죠. 뭐 전화 조사를 하거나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 부분에 관해서는 이제 당사자 본인의 진술은 수사기관에서 열람동 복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런 것들은 미리 다 복사를 해 놓고 이거를 미리 좀 숙지를 할 필요가 있어요. 왜냐면 그걸 바탕으로 해서 가해자 측 변호인이 반대신문을 하고 많이 추궁을 할 것이니까요. 그래서 스스로 읽어보고 앞뒤 약간 모순점이나 좀 약간 다르게 얘기한 부분이 있으면 그 부분의 이유가 뭔지 이 부분을 좀 숙지를 해볼 필요가 있고, 또 제3자가 좀 봐줄 필요가 있습니다. 당사자 본인은 잘 보이지가 않아요. 근데 전문가나 혹은 뭐 객관적인 제3자가 도와주실 수 있는 부분이 보신다면 이 부분은 좀 이상하다, 이 부분은 저쪽에서도 이상하다고 생각하고 물어볼 수가 있을 것 같다 라고 한다면 이건 어떻게 얘기를 해야지 라고 생각을 하면서 좀 정리를 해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증인 출석을 앞두고 모두 좀 본인 진술, 수사기관 진술 부분은 충분히 확보를 하고, 또 본인이 또 진정서나 탄원서 이렇게 제출한 것도 보실 필요가 있어요. 이런 것들도 이제 다 기본 베이스가 되는 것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또 미리 좀 보실 필요가 있는 게, 그 피해 진술하고 이 재판 넘어가서 이 가해자가 이제 불구속 상태라고 한다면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요. 그래서 길게는 사건 발생하고 피해 진술한 이후로부터 법정에서 증언하기까지 1년이 걸리기도 합니다. 그러면 잘 기억도 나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좀 읽어보고 숙지한 다음에 대비를 하시면 적절히 잘 대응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본 영상과 관련해서 궁금하시거나 혹은 제보 주시거나 의문하시는 사항들은 댓글로 남겨주신다면 저희가 보고 필요하다면 관련 영상을 또 제작을 해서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